마닐라도 놀러 가세요?
아니, 퀘존 두 번 갔어요. 어, 맞아, 어려워.
운전이 너무 어렵다 그래서.
저희가 제이 공항이에요.
아, 여기구나.
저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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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근데 공항이 안 보여. 보고 싶다.
여기도 보여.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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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지금 다 거기다. 나중에 거기다 한번 가봐도 좋죠. 아, 그분 치료해드리러 가야 되는데.
와, 도착했습니다. 올라가세요.
아빠 말이 맞잖아. 어, 저거는 와이.
엄마 가자마자 수영했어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진짜 근데 이게 우리 집이야?
좋은데?
이쯤에 우리 집이었으면
일단 수영하기 전에 일단 여기 즐겨봐. 그냥 봐봐.
이 자연을 봐봐.
여기가 연못.
좋은데?
엄마 이거 비밀이에요.
리조트.
엄마 원래 리조트가
개구리가 많네. 개구리차가.
몰라. 지금 그냥 우리 보는 거야.
여기 완전 이거 같아서.
어, 사진에서 본 데다, 여기.
와! 와! 애니멀.
어, 말, 제 말이 아니야.
어, 말이다, 말이다. 어, 말인 것 같, 어.
저기 하얀색 다리 없고.
우와.
진짜 여기 농장.
진짜.
그래.
아니면
양 여기 뭐 하나 붙여주자.
이거 이 차 아닌가?
날개를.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는 식당인 건가? 아니면 진짜 무슨 갤러리인가?
그러니까. 뭐지? 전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아름답다, 여기. 진짜 넓어요. 오. 처음에 여기 올 때 어떤 곳일까 좀 걱정했거든요. 왔는데 진짜 후지면 어떡하지 제가 걱정했는데, 오, 아직까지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말이다, 말이다.
되게 많아.
와. 얘들아, 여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야, 규민아, 여기 서봐. 여기.
아기도 귀엽다.
덥긴 한데 사진은 또 남는 거니까.
어.
온유야, 여기 서봐. 자, 하나, 하나, 둘, 셋, 웃어. 눈 크게, 눈 크게, 눈 크게 웃어. 치즈. 예.
웃어, 웃어.
배경이 너무 예쁘다.
그지?
쟤네 뭐, 쟤네 찾아가 볼까?
와, 말도. 아, 아기도 있어요, 아기.
더우려나?
너무 애들 좋아한다. 너무 좋아한다.
응, 애들이 어디서 이런 말을 어디서 보겠어.
그니까.
어, 저기도 말 있어! 저기도 말 있어!
말 천지야, 말 천지.
애들아, 근데 말똥을 밟을 수도 있어. <laughs> 조심해.
엄마, 저기도 말 있어요. 난 무거워서.
어, 아이, 그거 왜 들고 내렸어? 아이고. 줘, 줘, 줘. 가방 줘.
조금만 매자. 이거는 네, 네 개.
야, 이건 매면 돼.
응.
야, 이 정도는 괜찮아.
여기 소도 키워요?
너무 헐렁. 소는 모르겠어요.
오, 이런 데가 있다니. 너무 좋다, 여기. 오, 세상에. 놀러 왔어요. 앙헬레스에서 한 시간 달려온 이곳. 진짜 어디 놀러 온 게 진짜 처음이자 오랜만이네요.
예.
Hello, hi.
어디? 어디 있어?
Hello.
여기 갔어.
Let's pick the room.
응.
Which one you want? The rooms are over there.
저기 뭐야?
그래?
비디오.
Swimming pool is over there.
어?
아, over there?
Introduce.
There's later drinking if you want. We drinking. Just a little bit wine maybe.
아, really?
And I tr- introduce the owner to you.
Yeah, yeah. Good.
And we can there's sometimes like events here.
이벤트 홀.
음, 나랑 엄마랑.
야.
네네네.
여기가 체크아웃 로비? No? 데스크?
That's
Yeah.
그래, 여기 필리핀 여자들이 약간 스페인
여기 서 있으래는데요.
Hello.
yeah, six people.
음.
There's room over there good for ten people. Uh, you have to choose first which one you want.
아.
Mm.
음. 여기는 여섯 명이 잘 수 있고,
어.
This is this one four four people.
Four people?
Uh, four people.
아.
어.
여기서 잘 수 있대.
This one is for one people.
오.
이쪽에서 설마.
오.
This is one for one person.
오! Only one room. 와. 여기는 두 명이서 자는 방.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어.
This one is for ten.
여기는 열 명이 잘 수 있는 방이래.
오.
오!
여기 좋겠다.
우와! 우와!
여기서 있고 싶.
오, 여기는 이렇게.
와! 여기 여자 방.
<laughs> 궁시렁 대지 마. <laughs>
다들 다 같이 자고 싶었지?
왜 이렇게 궁시렁대?
아니면 괜 아, 아빠랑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오, 여기 넓다. 오, 넓다. 오. Four person? Four person?
에어컨도 창문형 아니고 되게
오, good.
No, here.
좋네.
And then six.
어. 어, 어, 좋네, 여기.
와, good.
에어컨도 딴 데는 통통인데 이건
넓다.
음, 여, 여보 에어컨도 있고 좋다.
그럼 저랑끼리 쓰면 되잖아요.
오, 따로 있어. 샤워실이랑 변기랑.
좀 여자들 방으로 하고 싶다.
오, good.
엄마, 좀 여자들이라고
네, six.
This one ano to?
하고
Men room, men room.
Good for six po siya, sir.
Pa-open, patingin.
어.
음.
오, 아, connect? 오.
어? 어, good.
오,
이게 남자들 방으로 해요?
음,
good.
좀 여자들 방으로 하면
오.
connecting은 아니고.
Connecting은 아니다.
아, 여기를 하고
음, 아니고.
Connecting room은 아닌데 그냥 가까우니까.
그래도 좋다. 이, 이게 좀 공간도 있고.
내려와 있어.
그러니까.
아, 형 혼자 자.
어, 얘 혼자다. 아니면은 엄마가 밑에서 같이 잘 때도. 여기 앉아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응.
와, 더워. Please leave this empty. Please. 어, 여긴 앉으면 안 되겠네요.
이거 젠가 아니야, 젠가?
그런 거 같아. 김준씨, 설마 아, 어.
이거 진짜 할까 말까?
어, 거의 떨어질까? 김지훈 빼고 떨어질 것 같아요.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번에 이번에.
네. 이번에 떨어질 것 같은데요. 김지훈 할 수 있을까요? 젠가.
바이바이. 와.
어, 엄마 것 같은데? 위에 거 뽑아.
은 너는 죽었습니다. 죽었 살았습니다.
<laughs> 김지훈 죽었습니다.
내 차례다. 나 이거 뽑아.
와, 안전하다.
와.
나 이거 뽑아.
예? Thank you.
침을 날라고 있네요. 침. 아니, 엄마 찍고 있는 건데요.
아니, 그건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자, 입을 가려, 입을. 자, 눈은 봐야지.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는 거야. 알겠어? 자, 다시.